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시는 말씀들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이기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과 천상천하의 모든 권세를 다 받으시고 우리랑 끝날까지 함께해 주시는 그런 엄청난 말씀이 우리한테 와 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제 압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이 친히 우리 기도를 들어주심을 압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는 우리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같이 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우리 기도를 다 들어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같이 하여 주시고 예수님 끝날까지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6장 25절로 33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로 33절까지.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이라는 소제목으로 25절부터 제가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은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담대하라.
아멘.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는 게 오늘 16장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냐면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수난을 받기 얼마 전에 보니까 예수님 가시고 나면은 제자들이 여러 가지 고생도 하고 환난도 받고 이렇게 고통도 받을 일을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꼭 바른 말을 해드리고 해주고 세상을 떠나고 싶다 하는 뜻으로 제자들한테 하는 말입니다. 제자들아, 내가 이 세상을 이겼으니까 너희들은 담대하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 사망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성령님 강림하셔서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을 여기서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로는 기도를 다른 사람을 통하지 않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때 단지 조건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마지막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는 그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 하나님이 그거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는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바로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다, 담대하라. 그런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수를 믿고 사랑하는 제자들을 하나님께 친히 사랑하십니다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 나는 나 스스로를 이렇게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사랑을 받을 일을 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하지 않더라도 이 세상에는 의롭고 바른 사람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말씀하시기를 3장 10절에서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스스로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볼 때 우리가 아무 죄 없는 사람이라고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다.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한테 바로 나아갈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죄를 가지고 죄에 대한 결과는 사망이고 사망 후에는 심판을 받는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해서 사망하고 죽는다는 거죠. 죽고 심판을 받는다 하니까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이 다 정해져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이걸 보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걸 보고 마음이 너무 안 돼서 오래 참고 견디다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구원할 방법을 찾다 보니까 도저히 다른 방법은 없고 독생자인 예수를 세상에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려오셔가지고 우리 죄를 대속함으로 우리가 살 길을 찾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독생자 한 분밖에 없는 그 예수님을 이 세상에 내보낼 때는 예수님만이 오로지 죄 없는 사람, 완전한 하나님이면서도 완전한 사람인 그 몸으로 이 세상에 우리한테 나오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는 겁니다. 그 지금 현재 우리 이야기하는 것이 예수님 매달리기 얼마 전, 며칠 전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서 예수를 인간 몸 만들어서 세상에 내보내겠다 하신 것과, 또 예수님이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희생을 해서 대신 우리 죄를 없애주시겠다 하는 그 두 가지에다가, 그리고 그를 믿는 사람에게만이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 하셨는데, 영원히 살게 해주시겠다 하셨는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가 믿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만이 죄가 없어지는 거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희생을 해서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런 어려운 고초를 다 하셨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죄사함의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지 조건 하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조건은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즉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우리가 영접해 나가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믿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리고 믿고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친히 사랑해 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믿지 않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아무리 이 세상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자선 사업을 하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많은 불쌍한 사람들을 구제하고, 또 아무리 오랫동안 종교 생활을 하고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하고 아니면 아무리 오랫동안 긴 수련과 수행으로 특별한 능력을 나타내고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그 믿음이 없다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이야기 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살면서 가장 큰 죄가 예수 믿지 않는 거라 그랬죠. 그 왜 그러냐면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선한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은 의로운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지를 못하는 사람입니다. 오로지 방법은 예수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자녀라는 거는요, 우리 일반 사람, 속세에 있는 죄 많은 우리한테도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나는 지금도 생각하는 게, 나하고 내 친한 친구 한 사람이 결혼을 좀 늦게 해가지고 그 딸을 하나 낳았어요. 한 25년, 30년 전 이야기인데, 지금도 생생히 생각이 나. 자녀 이야기하면. 그 친구가 그 딸을 집에 데려와가지고 그 딸이 그렇게 뭐 특별히 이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특별히 안 이쁘지도 않고 뭐 그런 적당한 수준의 애인데, 보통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얘 좀 보래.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애를 본 적이 있냐고. 그럼 우리는 옆에서 보고 기가 차. 쟤가 어떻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애야. 그래서 말은 못하고 그냥 하고 이렇게 지나간 적이 있는데, 그게 자녀입니다, 여러분. 나도 내 아들이 있고 딸이 있지만은 밖에서 다른 사람들은 내 아들을 어떻게 볼지는 나는 모르겠고 나는 관계도 안 합니다. 그러나 부족한 그 속에서도 나는 내 아들이 그렇게 예쁘고요, 내 딸이 내 좀 모자라는 친구처럼 세상에서 제일 예뻐. 나도 같이 모자라는 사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아버지를 만날 수도 없고 아버지 영광에 이룰 수도 없고 죄로 인해서 우리는 틀림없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되어 있고 죽고 심판을 받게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사랑하게 돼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보통 애한테도 그 세계에서 최고로 예쁘게 보이는 그 눈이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는 눈길입니다. 그 아버지가 우리를 친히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귀한 자녀가 되는 길을 이렇게 스스로 포기하고 스스로 버린 것이 예수를 안 믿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를 안 믿는 게 살인, 강도, 강간, 도둑, 거짓말, 비방하는 질 모든 죄 중에서 제일 나쁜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섭섭하게 하는 거고 안 믿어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사랑하는 우리는 하나님한테 자녀되는 그런 권세를 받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제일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장 귀하게 하고 예뻐함을 우리는 믿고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로는 이게 그 16장 26절 이야기인데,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직접 기도를 하게 된다는 말씀이고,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그날에 너희들이 내 이름을 구할 것이요. 이 그날이라는 것이 성령님이 우리한테 함께 하시는 날이 그렇게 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우리 성도가 하나님께 직접 말씀 이렇게 그러니까 구할 수 있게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그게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in the name of Jesus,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이러한 것을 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이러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기도를 한다는 이야기인데, 요한복음 16장 24절 바로 그 앞에 절에 나가면은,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직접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이야기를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한테 부탁을 드려줬죠. 대신 기도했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떠나고 나면은 이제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에 합당한 생활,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성공적으로 연합하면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너희들은 포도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포도가지가 포도의 나무의 연합에 같이 있을 때 우리는 양분도 받고 수분도 받아서 풍성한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해야 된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면서 하는 기도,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될 때, 그때 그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이거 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이게 우리가 서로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가 하나님께 연합된다는 이런 이야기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합당하게 살아갈 때 그때 우리가 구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니까, 여기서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되게 중요하니까요. 여기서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생활해가는, 내 살아가는 그 자체가 기도고, 내 기도가 내 살아가는 그 생활 자체입니다. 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엉뚱한 데 있으면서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해봐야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바라는 대로 거룩한 생활을 해나갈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겸손하고 하나님한테 항상 감사하면서 점잖게, 그리고 내 말을, 내 입을 억제할 줄 알고, 그리고 오래 참고 견디는 삶을 하면서 나오는 기도는, 그 기도는 살아있는 기도가 되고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삶 자체, 그리고 그 삶에 의해서 나오는 그 기도, 그것이 하나님한테 그대로 상달되어 갈 때, 그때 우리는 항상 이루어지는 기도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몇 가지 예를 들자면은 이렇습니다. 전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저한테 하나님, 저한테 전도하는 힘과 전도를 실제로 하는 실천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가 틀림없이 들어주는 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하루하루를 성령 충만함에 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옳고 바른 길을 제가 원하고 구합니다. 하나님, 저로 하여금 하나님이 바라보는 그 옳은 일을, 바른 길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 뜻이 합당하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거룩한 삶을 원합니다. 하나님. 나 이 정말 세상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는 여러 가지 이런 우왕과 근심 걱정에서 노는 것들을 다 버리고 욕심에서 노는 걸 다 버리고 내가 진실로 하나님이 바라는 거룩한 삶을 원합니다. 예수님이 걸어온 그 거룩한 삶을 내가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힘을 다해서 내가 온 힘을 다해서 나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어떻게 하면 내 실생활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살 수 있습니까? 그런 기도. 내가 이 세상에서의 자랑, 이생의 자랑, 이런 욕심을 이기고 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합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었지만은요, 그 외에도 우리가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자녀들인데 아버지한테 이렇게 다 맞는 기도만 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참 사실로 우리가 정말로 원하고 바라는 게 있으면요, 좀 매달려서 기도해도 됩니다. 우리 아이가 좀 시원찮은데 이렇게 부족한 거 뭐 하겠다고 그럴 때도 들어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너무 어렵게 내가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근데 진실로 원하는 내 생활 자체가 내가 원하는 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이 딱 돼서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예수님이 대신 기도를 해주셨지만 지금은 우리가 바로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직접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자녀로서의 그런 특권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런 권세를 가졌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우리한테 대적할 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더러운 기운들은 다 없어져라! 없어지는 겁니다. 권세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누면은 예수님이 세상을 이긴 것 중에서 큰 것이 뭐냐면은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예수님이 깨치고 이긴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 둘, 3일 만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는 그 부활하심이 사망의 권세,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습니다. 세상이 처음 나오실 때 그 마태복음 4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마귀한테 그 성령으로 이끌려서 광야에 가서 마귀한테 그 시험을 받잖아요. 너 배고 40일 동안 굶고 나오시니까 너 배고플 건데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그런 거 이야기하는 거, 그죠? 그러니까 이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또 성전 꼭대기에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뛰내려라. 그러면 천사들이 다 이제 받아줄 것이다. 이렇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 다 이런 유혹에 다 예수님이 이겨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 온 세상을 다 보여주고 내한테 절만 하면 다 주겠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딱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유혹이 들어오고 이럴 때 우리는 바로 사탄아 물러나라. 이렇게 사탄일 때는 사탄아 물러나라. 아무한테나 그러는 건 아니지만 사탄아 물러나라. 이렇게 하는 거죠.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세상을 이긴다는 것도 나오고, 그리고 예수님 그 살아생전에도 오만 그런 비난, 모략, 그 유태인들한테 당하는 것들, 그리고 제일 최종으로는 이제 가시면류관, 십자가의 고난, 그런 것들을 예수님이 다 이겼었죠.
요한 1서를 한번 보면요. 요한 1서 5장 4절 5절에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이 하나님께서 난 자라는 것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에서 난 자입니다. 여러분. 그래, 거기에 그 위에 나옵니다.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예수를 우리의 그리스도로 믿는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는 거죠. 그게 누구냐면 바로 내가 이 세상을 이긴다는 이야기죠. 바로 여러분이 세상을 이긴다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드님을 믿는 자면 누구나 이 세상을 이긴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긴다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의 이제 결론을 이야기하면은 정말로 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한테 크게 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이 어떠한 권세를 가졌냐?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받으시고 더 다른 권세가 없어 모든 권세를 다 받으셨어요. 예수님이 all the authority in the heaven and on the earth, 이 지구, 이 세상 땅과 하늘에서의 모든 권세를 다 받으신 분으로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 받은 것에서 되는 것은 좋은데 우리한테는 어떻게 되느냐? 28장 20절, 마태복음 28장 27절에 보면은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이 온 세상 천상천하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랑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 무슨 다른 축복을 더 찾습니까? 그래서 세상을 이기노라 말씀하시는 거고 담대하라고 그러시는 겁니다, 여러분.
네.
잔잔한 근심 걱정은 이 자리에서 다 뿌리치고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진 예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모든 것을 이기고 나아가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는 겁니다.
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이 사실은 모자라고 시원찮은 우리를 예수님의 그 공로로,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사랑할 때, 예수를 우리가 영접할 때, 그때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우리가 확신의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생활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갈 때, 거룩한 삶을 살라고 애쓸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확신 있는 기도를 할 수 있고, 그 확신 있는 기도는 틀림없이 우리를 응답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세상을 이겼고 죽음의 권세까지도 이기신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한테 세상 끝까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말씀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으로 삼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은 100% 우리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또 예수님이 우리랑 끝날까지 영원히 우리랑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엄청난 축복에 깊이 깊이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